안녕하세요. 깊이 있는 지식으로 당신의 마음을 밝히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매우 어렵지만 우리 중 많은 이들의 삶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한 가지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나르시시즘입니다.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이해의 실마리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치유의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작은 행동이 선한 영향력으로 퍼져나가길 바라며 당신의 오늘 하루에 평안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기중심적이고 미성숙한 사람을 보며 나르시시스트 같다고 쉽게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정서적 미성숙과 병적인 나르시시즘 사이에는 건널 수 없는 깊은 강이 흐른다고 경고합니다. 이 둘을 혼동하는 것은 감기에 걸린 사람에게 암 환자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위험한 오해일 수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미성숙한 사람은 말 그대로 아직 어른의 감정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마치 나이는 30이지만 마음은 사춘기 소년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죠. 책임지기 싫어하고 자신의 감정을 먼저 앞세우지만 그들에게는 건강한 정신의 기반이 있습니다. 상담이나 인지행동치료 혹은 시간과 경험을 통해 충분히 성장하고 변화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병적인 나르시시즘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성숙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매우 심각한 정신건강의 문제로 봅니다. 저명한 정신분석가 오토 컨버그는 나르시시즘을 경계선 성격장애와 동전의 양면으로 보았고, 심지어 이들이 신경증과 정신증의 경계에 서 있는 거의 조현병에 가까운 심리 상태일 수 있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단순히 철들기를 거부하는 피터팬이 아닙니다. 이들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면 건강하게 기능하는 자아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마치 가장 중요한 부품이 빠진 채 조립된 기계와 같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세상에서 가장 자기 자신에게만 몰두하는 것처럼 보이는 나르시시스트는 사실 자기가 없는 무아의 상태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그 텅 빈 공간을 무엇이 채우고 있을까요? 바로 환상으로 만들어진 거짓 자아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이 3세 유아기에 정신적 성장이 멈춰버렸다는 점입니다. 이 시기는 아이가 어머니와 자신을 분리하고 독립된 개체로서 나를 형성하기 시작하는 결정적인 때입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분리개별화 과정에서 치명적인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 결과 그들은 평생 타인과 나를 구분하지 못하는 심리적 혼돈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타인을 내부 대상으로 만들어버리는 이유입니다. 당신이 나르시시스트를 만나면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독립된 인격체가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을 즉시 자신의 마음속으로 끌어들여 자신의 일부이자 자신의 욕구를 채워주는 소품 혹은 아바타로 변환시킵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 밖의 세상에 존재하는 별개의 사람이라는 사실 자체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인형을 가지고 놀 때 그 인형이 자신만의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여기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살아 숨쉬고 친구를 만나고 슬퍼하고 기뻐하는 모든 삶의 모습들은 그들의 환상에 대한 도전이자 위협이 됩니다. 그들이 마음속에 스냅샷처럼 찍어놓은 당신의 이미지와 실제 당신의 모습이 어긋날 때마다 그들은 극도의 불안을 느끼고 당신의 실제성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살아있는 존재가 아닌 예측 가능하고 통제 가능한 죽은 대상으로 만들어야만 자신의 환상이 유지될 수 있다고 무의식적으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 주변의 모든 것이 생기를 잃고 황무지처럼 변해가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에 죽음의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그렇다면 이 끔찍한 비극은 어디에서 시작되는 것일까요? 나르시시즘의 뿌리는 대부분 어린 시절의 가정환경, 특히 생후 36개월 동안의 어머니와의 관계에 깊이 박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학대와 트라우마는 단순히 물리적, 언어적 폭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자신만의 경계를 만들고 세상을 탐험하려 할 때마다 그 경계를 무너뜨리고 침범하는 부모. 아이를 자신의 못다 이룬 꿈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부모. 아이에게 배우자나 부모의 역할을 떠넘기는 부모. 혹은 아이를 너무 떠받들고 우상화하여 현실 감각을 잃게 만드는 부모. 이 모든 것이 아이의 자아가 형성될 기회를 박탈하는 미묘하고 파괴적인 형태의 학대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아이는 부모라는 안전기지를 가질 수 없습니다. 세상은 예측 불가능하고 위협적인 곳이 됩니다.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견딜 수 없게 된 아이는 결국 중대한 선택을 합니다. 현실을 포기하고 환상의 세계로 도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환상 속에서 자신을 보호해줄 강력한 존재를 창조해냅니다. 바로 전지전능하고 상처받지 않으며 모든 것을 통제하는 신과 같은 존재, 거짓 자아입니다. 그 순간 아이는 자신의 진짜 자아를 희생 제물로 바치고 스스로가 그 거짓된 신이 되어버립니다. 이것은 평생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이 됩니다. 수많은 치료사들이 나르시시스트를 치료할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성격 전체가 환상 위에 세워진 사람을 어떻게 현실로 되돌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마치 한 사람의 종교를 바꾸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해하면 왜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이 그토록 이상하고 파괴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많은 피해자들은 자신이 가스라이팅을 당했다고 말합니다. 그 경험은 100% 사실입니다. 당신의 현실 감각을 무너뜨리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가스라이팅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해 나르시시스트는 사이코패스와 같은 방식으로 의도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이코패스는 현실과 거짓을 명확히 구분하면서 상대를 조종하기 위해 계획적으로 거짓말을 합니다. 그들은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당신을 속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스스로가 만든 환상을 진실이라고 100% 믿습니다. 그들은 현실과 환상을 구분할 능력이 없습니다. 마치 꿈속에서 누군가와 대화하는 사람이 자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진심으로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진실하고 도덕적인 사람이라고 믿으며 자신의 환상에 의문을 제기하는 당신이 틀렸다고 맹렬하게 주장할 것입니다.
정신병동의 환자가 복도에 없는 여인이 자신에게 추파를 던지고 있다고 주장할 때 우리가 그를 가스라이팅한다고 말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는 자신의 환각을 현실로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혼란스러운 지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무엇이 옳고 그른 행동인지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교도소에 수감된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변화를 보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교도소라는 극한 환경에서는 나르시시스트적인 행동이 자신의 생존에 위협이 된다는 것을 깨닫고 그들은 하룻밤 사이에 모든 나르시시즘적 행동을 멈춥니다. 심지어 공감하는 척 행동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보고 사람들은 봐, 그들은 변할 수 있어. 변하지 않는 건 우리를 무시하기 때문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정한 변화가 아닙니다. 맹수 앞에서 죽은 척하는 동물의 얼음 반응과 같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일시적으로 행동을 멈춘 것뿐 교도소 문을 나서는 순간 그들은 원래의 모습으로 완벽하게 되돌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알지만 그 판단 자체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회가 틀렸다. 나는 당신을 돕기 위해 혹은 더 큰 선을 위해 그런 행동을 한 것이다라고 스스로의 행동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는 알지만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의 동기와 욕구는 완전히 무의식에 잠겨 있습니다. 마치 잘 짜인 프로그램에 따라 움직이는 로봇과 같습니다. 로봇은 자신의 움직임을 관찰할 수는 있지만 누가 그 프로그램을 짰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은 어떤 경험일까요? 나르시시스트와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종종 그들에게 끌리는 자기 자신을 발견합니다. 어린 시절 나르시시스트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비슷한 사람에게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익숙한 안전지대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고통스럽더라도 어떻게 행동하고 대처해야 할지 아는 익숙한 불행이 예측 불가능한 건강한 관계보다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는 특정 심리적 결핍을 가진 사람들에게 완벽한 해결책처럼 보입니다. 예를 들어 극심한 감정 기복과 버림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경계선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에게 나르시시스트의 흔들림 없는 자신감과 확신은 마치 폭풍우 속의 등대처럼 느껴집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기꺼이 구원자, 스승, 흔들리지 않는 바위의 역할을 자처하며 그들을 자신의 환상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강력한 미끼로 사용되는 것이 바로 아이의 모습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내면에 상처받은 내면 아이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냥 아이입니다. 관계 초기, 그들은 당신을 자신의 어머니 역할로 끌어들이기 위해 스스로가 연약하고 상처받은 아이가 됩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자신의 과거 상처를 고백하며 당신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말하고 당신만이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모성 본능, 즉 보호 본능을 자극합니다. 당신은 아이를 구원하고 치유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내 사랑으로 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 거야. 이것이 바로 비극의 시작을 알리는 가장 흔한 착각입니다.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그들의 어머니가 되어주고 그들은 당신의 아이가 됨으로써 자신의 실제 어머니와 해결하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갈등을 당신과의 관계 속에서 재현하려고 합니다. 당신이 그 관계를 떠나려고 할 때 느끼는 엄청난 죄책감과 슬픔은 단순히 연인을 잃은 슬픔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온 마음으로 품었던 아이를 버리고 죽게 내버려 둔다는 살인과도 같은 고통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놓은 가장 강력하고 벗어나기 힘든 덫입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유일한 해결책은 접촉 끊기라고. 그 대상이 당신의 부모든 자식이든 배우자든 상관없습니다. 접촉을 유지함으로써 치러야 할 정신적, 감정적 비용은 관계를 끊음으로써 발생하는 어떤 손해보다도 훨씬 더 큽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문화의 효 사상이나 정 때문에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가족과의 연을 끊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결정인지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은 다른 누군가의 환상 속 인형으로 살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병적인 나르시시즘은 희귀한 질병입니다. 일반 인구의 약 1.7%만이 진정한 의미의 나르시시스트라고 합니다. 당신이 만난 대부분의 불쾌하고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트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그저 나르시시즘적인 스타일을 가진 미성숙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섣불리 누군가를 진단하고 낙인 찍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안다고 착각하는 나르시시스트적인 행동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진단명이 아니라 당신의 경험입니다. 그 관계가 당신을 행복하게 합니까? 아니면 당신을 갉아먹고 고통스럽게 합니까? 만약 후자라면 그 이유가 무엇이든 당신은 그 관계에서 벗어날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한 자아란 무엇이며 건강한 관계란 어떻게 만들어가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깊은 이해가 당신이 자신의 삶을 되찾고 진정한 현실 속에서 온전한 행복을 누리는 그 길의 단단한 디딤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이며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신